더위가 꺾일 무렵 가을 태풍 타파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20일 15시 기준 일본 오키나와 남서쪽 해상에서 우리나라를 향해 북상 중인데요. 일요일 오후 제주를 지나 대한해협을 통과한 뒤 월요일 오전에 동해상을 빠져나가겠습니다. 17호 태풍 타파는 지난 2016년 태풍 차바와 비슷한 이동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시 폭우로 남동해안 지역에 큰 피해가 있었는데요. 이번 태풍 강한 폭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주 산간의 많은 곳은 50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남해안과 동해안에도 최대 300mm까지 예상됩니다. 일부 해안가에는 역류에 의한 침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우리나라 주요 해안가의 침수 여부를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자세한 태풍 정보는 토요일과 일요일 해양예보방송 온바다의 내일의 바다정보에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다속보였습니다.